안녕하세요. 카메라 너머로 성도님들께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멋진 하루 보내셨습니까? 고개를 끄덕끄덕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고개를 갸우뚱 하신 분도 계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늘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만을 바라봐야 되는데 가끔은 또 한눈 팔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 또한 이 동행하는 하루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방해하는 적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보게 되는 그 무엇, 또 잠자리에 들기 그 순간까지도 마지막까지 또 보게 되는 그 무엇, 참 스마트폰. 어떤 분이 저에게 이렇게 물으시더라고요. 당신은 하루 동안 얼마나 스마트폰을 보십니까? 사실상 셀 수가 없죠. 우리는 개인적인 정말 은밀한 공간이 화장실에 갔을 때도 스마트폰을 가지고 갈 때가 종종 있잖아요. 그만큼 너무나 우리의 어떤 삶의 일부가 되어져 있는 이 스마트폰을 자주 우리는 보고 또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밖에도 너무나 우리 주변에는 유혹이 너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 유혹을 이길 수 있을지 창세기 삼 장 일 절과 팔 절 말씀을 통해 유혹 이길 수 있다는 주제로 함께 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면요, 구원을 얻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하나님은요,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을 보시고 구원을 선물로 은혜 가운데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믿음은요, 순종하게 합니다. 로마서 일 장 오 절 말씀을 보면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의 확신 가운데 있다고 한다면 행함으로써 그 순종을 나타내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도님들은 우리가 믿음 가운데 순종하고 계시나요? 혹 우리 유혹이 찾아왔을 때, 우리 마음을 흔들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하고 계신가요? 잠깐 본문 말씀에 손을 얹으시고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이 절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그 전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오병이어 기적을 이루신 다음에 제자들을 배에 태워서 건너편으로 먼저 가게 하시죠. 그런 다음에 이제 홀로 산에 올라가서 기도를 드리신 후에 밤이 찾아왔을 때 물 위를 걸으셔서 이제 제자들에게 가는 그 장면이 십사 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 제자들의 입장에서 보면 어떤가요? 그때 막 파도가 치고 풍랑이 일으키다 보니까 예수님을 보면서 유령이다! 무서워 떨게 되잖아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그때 수제자 베드로가 예수님께 또 이렇게 묻습니다. 정말 예수님입니까? 그렇다면 나를 그리로 오게 하소서. 그래서 예수님께서 와라 하시니까 이제 베드로도 물 위를 걸어서 예수님께 가는 장면이 나오죠. 근데 갑자기 베드로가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이 바람을 보고라는 것은 바람이 일으키는 상황을 보고 베드로가 두려워서 물에 빠지는 그런 모습을 보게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즉시 가셔서 손을 내밀어 그를 건져 올리시고 나서 무엇라고 말씀하시냐면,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라고 권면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의심을 품고 있으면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의 확신 가운데 있다고 한다면 순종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붙들고 있다고 한다면 아무리 큰 유혹이 찾아오더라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주 부르는 찬양의 가사 중에도 이런 게 있죠. 주만 바라봅니다. 주만 바라봅니다. 우리가 주님만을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창세기 삼 장에서도요, 하나님과의 교감, 친밀한 관계 속에 있고 또 하나님의 질서가 있었던 에덴 동산에 살던 아담과 하와에게 유혹이 찾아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네, 창세기 삼 장 일 절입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한, 좋게 말하면요, 영리하고 스마트하고 지혜롭다라는 겁니다. 지금 뱀이 선악과를 지나가고 있는 하와를 보고 잠시 세워서 말을 건네게 되지요. 하와는 뱀 뒤에 있는 사단을 보고 있었을까요? 아마 보지 못했을 겁니다. 경계하거나 약간 거리를 두는 어떤 모습을 찾아볼 수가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뱀은 하와에게 왜 접근했을까? 목적이 있습니다. 무엇인가요? 관계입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를 깨트리기 위해서, 무너뜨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게 하고 등 돌리기 위해서 접근했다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지금 이 순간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속에 있지 않다고 한다라면 사단의 유혹이 찾아올 수 있고 찾아왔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차릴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죠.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과 구 절 보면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가 대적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조심하고 경계하고 자지 말고 깨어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단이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아다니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에 굳건하게 서서 대적하라, 싸워라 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확신 가운데 믿음을 가지고 싸웠을 때 그 영적 전쟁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 영적 전쟁을 생각했을 때 가슴 뛰는 한 장면이 생각이 났는데요. 사무엘상 십칠 장을 보면요, 다윗이 사울왕에게 내가 골리앗과 싸우겠다라고 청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골리앗은요, 거인 중에 거인이에요. 그 존재만으로도 사람들에게 위협을 줄 수 있을 만큼 굉장히 거대한 사람이었죠. 반면에 다윗은 어떤가요? 소년이었습니다. 너무나 작은 소년이었어요. 골리앗과 다윗 비교할 수 있습니까? 비교의 대상이 아닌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주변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나가서 본인이 싸우겠다라고 주장하는데 그 근거를 이렇게 대고 있어요. 사무엘상 십칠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 보시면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나이까. 그가 그 짐승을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냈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라. 다윗이 하나님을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살아계시는 하나님. 과거의 하나님이 아니고 현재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냈은즉, 십 년 전, 오 년 전, 일 년 전의 간증이 아니고요. 지금의 간증을 가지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다른 사람들은요, 보여지는, 눈으로 보여지는 어떤 상황들을, 환경들을 보고 있지만 다윗은 믿음의 눈으로 보이지 않는 그 크신 하나님을 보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신하며 깨어있는 모습인 거죠. 자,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하와는 경계 없이 뱀의 질문을 받게 됩니다. 일 절 다시 후반절을 보시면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모든 동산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자, 뱀이 묻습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진짜, 정말로, 약간 아니라는 어떤 뉘앙스를 풍기고 있죠. 살짝 떠보는 겁니다.
너희에게 모든 동산의 나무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이 질문은요, 궁금해서 묻고 있는 게 아니에요. 뱀은 알고 묻고 있는 겁니다. 무엇을 알고 있냐면, 첫 번째로 하와가 동산 나무에 있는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것을 안다라는 것을 알고 묻고 있는 거고요. 자, 두 번째로는 자, 하와의 마음속에 하나님은 왜 선악과를 만드셨을까? 왜 선악과를 만들어 놓고 먹지 말라 하셨을까? 의심과 의문을 품고 있는 그 연약한 그 틈을 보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단의 유혹은 그냥 찾아오지 않습니다. 우리가 상온에 노출된 음식에도요, 부패가 되면 파리가 어떻게 알았는지 찾아오잖아요. 그렇듯 유혹도 우리의 마음에 틈이 생기면 순식간에 찾아오는 것입니다. 너무나 달콤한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파리가 찾아왔을 때 어떻게 하나요? 휙휙 날려보내잖아요. 더 이상 거기에 있지 못하도록. 그렇듯 유혹이 찾아왔을 때 우리 마음에 뿌리내지 못하도록 우리 또한 그 유혹을 떨쳐내야 되는 것입니다. 유혹은 늪과 같습니다. 나도 모르게 그 유혹 가운데 빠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경계해야 되는 것입니다. 또 이 교묘한 뱀의 질문에 하와가 이렇게 답을 합니다. 창세기 삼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입니다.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나무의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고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자, 대화를 보면요, 동산 중앙의 나무에 있는 어떤 선악과에 초점이 맞춰져 버립니다. 우리도 비슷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가 갑자기 예상치도 못한 문제를 직면했을 때, 우리가 감당치기 어려운 문제를 딱 만났을 때 어떻게 되나요? 시야가 좁아지면서 문제만 보게 됩니다. 이 문제가 나에게 왜 허락되었는지 그 이유를 묻기 전에 이 문제가 당장 해결되기만을 바라면서 우리는 어떻게 해서든 자신의 방법을 가지고 해결하려고 노력을 하죠. 자, 그리고 어떻게 답하나요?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너희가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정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까? 앞에 이 장 십칠 절 보면요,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지금 하와가 정확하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두 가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정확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했거나 알고 있었는데 정확하게 말하지 않았거나, 이 두 가지 측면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째로요, 정확하게 몰랐다고 한다면 거짓 정보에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요, 모든 네트워크, 인터넷으로 다 연결이 되어 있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정보를 가공하고 재생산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진리를 정확하게 알지 못하면 거짓에 의해서 잘못 믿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현혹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더욱더 시간이 변해도 상황이 바뀌어도 변하지 않는 이 진리의 말씀을 굳게 알고 기억하고 믿어야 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금 생각해 보게 됩니다. 또 두 번째는요, 정확하게 말하지 않았다면 거짓 정보에 의해서 다른 사람을 흔들 수 있기 때문에 이것 또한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가 말씀을 볼 때요, 주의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말씀을 자기 중심을 두고 해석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우리 중심으로 말씀을 보게 되면요, 내 생각을 더하거나 잘못된 방향으로 해석하기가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중심이 아니라 말씀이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말씀으로 나를 보는 것이죠. 그 말씀이 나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보고 듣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와는 말씀을 정확하게 말하지 않았고 그 말씀, 그 모습을 본 사단이 그 틈을 곧바로 정조준해서 또 집중적으로 공격합니다. 사 절 보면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자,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선악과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는다 라는 말씀에 사단이 지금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나요? 결코 죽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완전 정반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너희는 반드시 죽는다와 결코 죽지 않는다. 그 사이에 지금 하와가 갈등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렇게 마음을 흔드는 유혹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요, 여러분들이 메시지를 보지 마시고 메신저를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과 사단의 말, 누구 말이 진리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 말씀을 붙들고 있을 때요, 아무리 큰 유혹이 찾아와도 흔들리지 않고 중심을 다시 잡을 수가 있는 것이죠. 이어서 뱀이 하와에게 결정적인 한 방을 또 날립니다. 오 절 보시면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사단이 죽지 않는다는 전제를 가지고 계속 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도 알고 계셔. 너희가 선악과를 먹으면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된다는 것을. 그 순간 상상하죠. 내가 어디에 앉아 있나요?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 있는 거예요. 이게 무엇인가요? 죄잖아요. 죄의 본질입니다. 하나님의 자리에 내가 앉아 있는 것.
이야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점점 빨려 들어가죠. 어느 순간에 거짓이 진실이 되어버립니다. 잘못 믿게 되어버린 것이죠. 자, 그런데 나무를 보는데 어떻게 보이나요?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지금 하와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사단의 메시지가 지금 들어왔다 보니까 어떻게 보여요? 선악과가 먹지 말아야 되는데 먹고 싶은 나무로 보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와는 선악과의 손을 가까이 대서 따 먹게 되죠. 이때 아담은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아담은 하와와 멀리 떨어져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육 절 말씀 보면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그 옆에 있었습니다. 아니, 사랑하는 자신의 아내와 매일 붙어 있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아담은 어떻게 하고 있나요? 따먹으려는 하와를 보면서 따먹으면 안 돼! 행동을 저지하는 모습이 없습니다. 필사적으로 말려야 되는데 그런 모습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아담이 몰라서 그런 게 아닙니다. 그런데 왜 그랬을까 보면 영적인 안일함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셨지만 하나 정도 따먹는다고 뭐 무슨 일이 일어나겠어? 별거 아닌 것처럼 여기는 가볍게 생각했다라는 것입니다. 깨어있지 못하고 무너져버린 그 마음속에 올라오는 욕구와 충동에 넘어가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엄청난 결과를 초래하게 된 겁니다. 결국 하와는 선악과를 따먹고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선악과를 주면서 아담 역시 선악과를 먹습니다. 결국 둘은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는 명령의 말씀을 어기는 불순종하는 죄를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요. 뱀이 하와에게 접근한 목적이 뭐라고 하셨죠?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리기 위해서. 그런데 자세히 보면요, 하와는 하와에게 지금 뱀이 일관되게 내가라고 하지 않고요, 너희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요, 일 절에서도 너희에게 모든 동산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또 삼 절 보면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사 절에서도요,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사단은요, 개인을 넘어서 가정을, 가정을 넘어서 교회를 목적으로 접근합니다. 삼킬자를 찾아 두루 다니는 사자같이.
너무나도 교묘하고 무서운 어떤 전략입니다. 그럼 우리 영등포교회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우리의 본이 되었던 데살로니가 교회의 모습이 우리 안에 살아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역사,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행하는 그 일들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야 되고요. 사랑의 수고, 내가 먼저가 아닌 남을 먼저, 그 사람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더 설 수 있도록 위로하고 권면하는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겁니다. 그리고 소망의 인내, 주님께서 다시 오시겠다라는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지금의 어떤 어려움들을 견디고 이겨내야 되는 것이죠. 이들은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는 선악과를 따먹는 순간 어떻게 되었나요? 칠 절 팔 절 보시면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뭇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그들이 그날 바람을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에 숨은지라. 지금 눈이 밝아져서요, 자신의 벌거벗은 모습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나요? 무화과잎을 엮어서 최대한 가려보려고 하죠. 지금 둘 사이, 모든 것을 다 보여줬던 아담과 하와 사이에 벽이 생긴 겁니다. 그뿐만 아니죠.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도 벽이 생겨버린 거예요. 그동안은 무슨 일을 해도 하나님 앞에 부끄러울 게 없었어요. 하지만 선악과를 따먹은 뒤에는 비밀이 생겼습니다. 감추고 싶은 게 생겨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그 모습을 피해서 나무 사이에 숨어버리는 그 장면으로 오늘의 말씀이 끝나게 됩니다. 말씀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에도요, 우리는 너무나 많은 유혹을 받게 됩니다. 앞으로는요, 그 유혹이 더 심해질 것입니다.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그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유혹의 불화살을 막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약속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비록 보이지 않더라도, 비록 느끼지 않더라도 우리에게 약속하신 말씀, 그 말씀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을 꼭 아셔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떨어져서 살아 역사함으로 아무리 큰 유혹이 찾아오더라도 승리하는 그런 간증들이 우리 삶 가운데 가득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